너네 셀카를 제발 공유하지 마. 너네 셀카 예쁘게 나왔다 생각하는 거는 너네 갤러리에만 갖고 있어, 제발.
짜리밍.
유하, 우리 귀여운 짜리밍의 장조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진자림이에요. 오늘은요, 제가 겁나 재미난 얘기가 기억나서 좀 해드리려고 그래요. 제가 초등학생 때 여러분 저 얼짱에 되게 관심이 많았어요. 음, 왜냐면은 제가 어렸을 때 그렇게 이쁘단 말을 못 듣고 자라가지고 인터넷에서 유명하신 얼짱분들 있잖아요. 이런 분들 보면서 와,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라고 항상 생각을 했었어요. 초등학교 한 삼, 사 학년 때. 제가 얼짱이 너무 되고 싶어가지고 진짜 너무 어이없지만 네이버 카페 같은 데 가면은 얼짱 신청하는 카페 뭐 이런 거 있거든요. 그런데 막 가입하고 활동하고 있었어요. 거기서 이제 제 얼굴 사진 같은 거를 막 올렸어요. 근데 제가 초등학교 때 진짜 못생겼었단 말이에요. 제가 봐도 진짜 못생겼어요. 절대 얼짱이 될 수 없는 얼굴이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때 내가 무슨 짓을 했냐면 진자림 팬카페 이런 거를 제가 자진해서 만들었어요. 지금은 이게 별로 안 웃길 수도 있어. 왜냐면 제가 방송을 하는 사람이지만 그때 초등학교 삼 학년 때였어요. 약간 그런 거야. 너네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앞머리 싹 넘기면서 씻고 나오면서 아, 이 정도면 좀 잘생긴 것 같은데? 이제 옷 입기도 전에 핸드폰 딱 들고 아, 진짜 잘생겼는데? 아, 나 팬카페 만들면 사람 좀 많이 들어오겠는데? 이러면서 네이버 카페 앱 설치, 그땐 앱도 없었어. 네이버 카페 들어가가지고 V 팬카페 이렇게 만드는 거야. 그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제가 인터넷 얼짱 신청 카페 뭐 이런 데서 활동을 하고 있었다고. 그런 데서 제가 제 카페 홍보를 했어요. 야, 그 얼짱 신청 카페도 제대로 된 카페가 아니었어. 그 초등학교 일 학년에서 오 학년 정도 되는 애들이 저도 얼짱이 되고 싶어요 이러는 애들이 모여있는 자기 합리화 카페였어. 거기서 제 팬카페 만들었는데 아무나 들어와 주세요 이러고 거기서 내가 홍보를 했더니 네 명이 들어왔어. 어, 이 네 명이 들어왔는데 두 명은 아저씨였고 두 명은 누군지 모르겠어. 팬카페에다가 제가 자진해서 글을 올립니다. 제 셀카 이렇게 사진 올리면서 오늘의 제 얼굴이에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러면서 제 글을 올리면은 그 아저씨 한 명이 아유, 저는 서른 살인데 너무 귀여워서 가입했어요. 어, 글 잘 보고 갑니다. 이렇게 막 댓글을 달아줬었어. 그거 보면서 되게 좋아하고. 아, 근데 뭔가 회원수가 너무 적어서 그때도 가오가 좀 상했어요. 잼리미는 조금 가오가 중요했던 어린이였나봐요. 그때 가오가 떨어져가지고 엄마, 아빠, 동생 아이디를 딱 가져와가지고 가입을 했어요. 제 팬카페, 잼리미 팬카페 이렇게 가입을 해가지고 엄마 아이디로는 내가 올린 사진에 댓글로 아이고 정말 예뻐요 뭐 이런 글 달고, 아빠 아이디로는 아이고 정말 우리 딸내미가 생각나네요. 아, 진짜 우리 아빠 아이디인데 우리 딸내미가 생각나네요 뭐 이딴 글 적어놓고, 동생 아이디로는 와 언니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이런 글 적어놓고 진짜 웃겼어요. 와.
거기도 악플이 하나 있었었어. 아무래도 잼민이들끼리 악플 되게 많이 티키타카 하잖아요. 그래서 제 악플이 있었던 것 같은데, 아이고 이렇게 못생겼는데 도대체 왜 올리는 거임? 완전 어이없음. 이런 댓글이 달렸는데 제가 거기 댓글에다가 엄마, 아빠, 동생 댓글로 그 댓글에 테러했어. 아니 왜 악플을 다세요? 그러니까요. 왜 악플을 다세요? 뇌가 없나? 왜 우동사리만 찾나? 왜 악플을 다는 거지? 이러면서 <laughs> 네 얼굴이 더 못생겼을 듯? 이러면서 진짜.
추하다 짜림아.
그래도 걔가 먼저 악플을 달았으니까 정당방위긴 한데 너무 웃기지 않냐?
어우야.
아무튼 그때 나름 예쁘다고 생각하는 셀카들을 올렸는데 아 다시 보면 진짜 개못생겼을 것 같아. 아 그 팬카페 결국 우리 가족 카페 됐잖아. <laughs> 다 나가고 결국 우리 가족 네이버 아이디들만 있는. 아무튼 이 글을 어린 친구들이 보고 있다면은 언니, 누나 말을 잘 들어. 너네 셀카를 제발 공유하지 마. 너네 셀카 예쁘게 나왔다 생각하는 거는 너네 갤러리에만 갖고 있어, 제발. 그거 나중에 인터넷에 퍼져서 후회해. 야, 그 이러고 있는 잼민이 있잖아. 이렇게 될 줄 알았겠냐? 그 잼민이도? 그렇게 될 줄 모르고 찍었을 거야. 그 애도 지금 많이 컸을 거라고. 지금 되게 힘들 거야. 아무튼 너네도 그렇게 될 수 있으니까 너네 예쁜 셀카는 너네만 공유하도록 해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빠이.